코인만랩 채널을 통해 거래소를 가입하면 제가 책임지고 거래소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는 것은 물론, 특히 코인만랩 가입 코드를 통해 가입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단독 이벤트도 꾸준히 물어온다고 약속을 드렸었는데요. 오늘은 바이비트에서 진행하는 샤키 코인 airdrop 이벤트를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샤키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우리나라 시간 기준 사월 십육일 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입금이 시작되고 두 시간 후인 일곱 시부터 거래가 되기 시작하는 신규 코인인데요. 신규 상장을 기념해서 이벤트 두 가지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첫 번째는 신규 가입자 이벤트로서 영상 더보기란에 있는 이벤트 링크를 누르시면 보시는 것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사월 삼십일 오후 여섯 시 전까지 우측에 Sign up and Register를 누르신 후 회원가입을 하시면 자동으로 등록이 되시는 거고, 백 개 이상의 샤키 코인을 입금하거나 백 유에스디티 이상 입금 후 백 유에스디티 이상의 샤키 코인을 거래하면 조건을 만족해서 이십 개의 샤키 코인을 받는 이벤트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기존 가입 고객도 참여 가능한 이벤트로서 마찬가지로 이벤트 링크를 누르신 후 하단에 있는 Login and Register를 누르셔서 로그인 혹은 회원가입을 하신 후 천 유에스디티 이상의 샤키 코인을 거래하면 거래량에 따라 최대 천 샤키 코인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 이제 막 시작하는 프로젝트라서 여기저기서 상장 소식이 들리는 코인인 만큼 코인 상승으로 인한 수익도 기대해 볼 수 있는 매력적인 이벤트를 통해 공짜 코인 받아가시기 바라며, 저는 조만간 단독 이벤트로 여러분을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만렙 여러분 모두 성투합시다.